안녕하세요. 5분 요리 쿡테일입니다. 오늘은 가정에서 쉽고 빠르게 만드는 나물 7가지 만들어 볼게요. 한번 만들어 두면 일주일 반찬 걱정이 사라지는 쉽고 빠른 레시피. 이제 시작해 볼게요. 먼저 기본 재료는 파, 마늘, 소금, 간장, 고추가루, 참기름, 통깨, 그리고 감칠맛을 추가할 조미료를 준비해 주세요. 지금부터 함께 만들어 볼까요? 아삭아삭 맛있는 고구마 줄기볶음입니다. 삶아놓은 고구마 줄기를 찬물에 헹궈 준비해요. 팬에 들기름을 두르고 대파와 다진 마늘을 볶아 향을 낸 뒤 고구마 줄기를 넣고 볶아줍니다. 썰어둔 양파를 넣어 볶은 후 국간장, 미원으로 간을 하고 물 2컵을 부어 촉촉하게 볶아줘요. 들깨가루를 넣어 고소함을 더하고 줄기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추가로 부족한 간을 맞춰주면 완성입니다. 구운 호박볶음입니다. 애호박은 얇고 동그랗게 썰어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르고 호박을 노릇하게 구운 뒤 양념장을 만들어줍니다. 국간장, 다진 마늘, 고추가루, 대파, 청양고추, 양파를 넣고 잘 섞어 양념장을 만들고 구워놓은 호박과 버무려주면 감칠맛 나는 호박볶음 완성이에요. 자주 먹는 숙주나물입니다. 숙주는 깨끗이 씻어 끓은 물이 아닌 물 반 컵과 함께 팬에 넣고 살짝 데쳐줍니다. 이렇게 하면 좀 더 빠르고 데치고 헹구고 하는 과정 없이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물기를 빼고 다진 마늘, 대파, 맛소금, 미원, 참기름을 넣고 섞어주면 완성됩니다. 아삭한 식감이 살아있는 숙주나물, 정말 간단하죠? 고사리 소고기 볶음입니다. 소고기 국거리용을 기름에 볶다가 삶아놓은 고사리를 넣어 함께 볶아주세요. 들깨가루와 물을 넣고 볶아주다. 국간장과 물, 다진 마늘, 양파, 대파, 후추가루를 넣고 자글자글 끓이듯 볶아줍니다. 마무리로 참기름 넣으면 풍미가 확 살아나는 고사리 소고기 볶음이 완성돼요. 미역줄기 볶음을 해볼게요. 손질에 짠맛을 뺀 미역줄기를 준비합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미역줄기를 넣고 볶다가 다진 마늘, 채 썬 양파, 당근, 대파를 넣고 함께 볶습니다. 맛소금, 미원, 후추로 간하고 참기름과 통깨로 마무리해요.
시래기 볶음을 해볼게요. 삶은 시래기는 질긴 껍질을 벗기고 밀가루를 풀어놓은 물에 헹궈 풋내를 제거해요. 달궈진 후라이팬에 국물용 멸치를 볶아 비린내를 제거해줍니다. 된장 2스푼, 다진 마늘, 대파, 청양고추, 미원을 넣고 볶다가 어느 정도 섞이면 물을 부어 보글보글 끓여줍니다. 자글자글 끓으면 대파와 고추가루를 넣고 한 번 더 끓여줍니다. 기호에 따라 들깨가루를 더해주면 구수한 시래기 볶음 완성입니다. 콩나물 무침입니다. 콩나물은 깨끗이 씻은 뒤 물 반 컵을 붓고 뚜껑을 덮어 팬에서 바로 데칩니다. 다진 마늘, 대파, 맛소금, 고추가루, 참기름을 넣고 살살 섞어가며 무치면 아삭한 콩나물 무침을 완성입니다. 오늘 요리는 여기까지입니다. 7가지 나물이 한상 가득 모였어요. 어떤 나물부터 드셔보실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